안녕하세요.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. 여러분, 이거 뭔지 아세요? 맞습니다. WD-forty예요. 남성분들은 거의 다 아실 텐데요. 혹시 여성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어요. 이게 기계에 녹슬고 빡빡한 데다가 씩 뿌려주기만 하면 그야말로 만능 만능, 세상에 이거는 인류가 개발한 최고의 발명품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WD-forty 기계뿐만 아니라 생활 곳곳에 또 심지어 세탁에까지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? 오늘 이 시간에는 이 WD-forty를 생활 속에서 활용하는 스무 가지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엄청난 꿀팁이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니까요. 마음 단단히 먹으시고요. 본격적으로 이 내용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
자, 사용하실 때 주의할 점은요, 이 더블유디 사십을 윤활제의 목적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. 주된 목적이 기름을 닦아내고 녹을 방지하는 방청제이기 때문에 자전거 체인같이 계속 움직여야 되는 데는 사용해서는 안 되고요. 또 직물에 사용하실 때도 너무 많이 사용하시면은 오히려 기름 얼룩이 남을 수가 있어서요. 이럴 때는 주방세제 원액 묻혀주셔가지고 한 번 더 세탁을 해주시거나 드라이 클리닝을 해주시면은 그 얼룩이 완벽하게 제거가 됩니다. 이 외에도 더블유디 사십을 활용하는 여러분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찔빵!